청송새들농원에서 주문한 택배가 도착이 됐습니다. 박스 위에 글꼴이 이렇게 써있네요. 하루 사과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. 사과즙 먹다가 사과즙을 보름도 안 돼가지고 한 박스씩 먹어가지고 이번에 그냥 사과를 먹어보려고. 좋은 또 엉고지에 또 좋은 글꼴이 또 써 있습니다. 아유, 제가 좋아하는 사과즙 상당히 맛있더라고요. 사과도 일일이 이렇게 뽁뽁이로 이렇게 포장이 이렇게 됐습니다. 사과 이쁘죠? 상당히 상당히 깨끗합니다. 제가 손이 큰데 딱 들어오네요. 사이즈가. 상당히 사과 딱딱하고 좋습니다. 예. 사장님 감사합니다. 또 안전하게 이렇게 도착됐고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예. 또 주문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